안녕하세요. 다들 시댁 분위기 어떠신가요? 아들아들하는 것도 이젠 옛날 얘기다. 요즘 어느 집이 그러냐 하는데 저희 시댁은 남달랐어요. 처음 시집 올 때부터 느꼈었지만 이 정도로 심할 줄은 몰랐죠. 지금이야 완전 바뀌어서 괜찮아졌지만 어렸을 적 그런 분위기 속에서도 속 안 썩이고 건강하게 자라준 딸들에게 고맙네요. 시댁에서 일어났던 아주 기막힌 사연이 하나 있어 이렇게 글을 써봐요. 쉬쉬하고 있었던 이야기를 이렇게 남들 앞에 펼쳐 보이는 건 처음 있는 일이라 조금 떨리네요. 글솜씨가 부족해도 양해 부탁드리며 재미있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골이라 하기엔 애매하고 도시라기엔 부족한 그런 작은 동네에서 나고 자랐습니다. 공부에는 영 소질이 없어서 대학 갈 생각은 일찌감치 포기하고 부모님 말씀처럼 시집이나 빨리 가야겠다 생각하는 그런 철없는 20대였죠. 나름대로 여유 있는 집안에 시집 가고 싶긴 한데 그만한 끼는 없고 미련 곰탱이처럼 순진하기만 해서 남자를 제대로 사귀어 본 적도 없었어요. 그때쯤 저는 잠이나 자면서 남아도는 시간에 나가서 일이라도 하라는 부모님의 권유로 막걸리 만드는 공장에서 일을 했었습니다. 그러다 일을 배운다는 이유로 자주 공장에 들락날락거리던 공장장 아들이랑 눈이 맞게 되었죠. 성인이 된 이후 제대로 된 연애는 처음이었고 저는 순식간에 그 남자와 사랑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그 남자는 공장장 아들인 것도 모자라 종갓집 3대 독자였어요. 그러다 보니 태어나서 여태까지 주변에서 오냐오냐 소리만 들으며 자라왔었고 그래서였는지 몰라도 연애를 처음 시작하는 저나 그 남자나 현실 감각이 조금 부족했어요. 저희는 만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아 결혼을 입에 담기 시작했거든요. 이제와 돌아보니 그때는 결혼을 너무 쉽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종갓집 3대 독자면 집안 등살이 장난이 아닐 텐데 전 그런 건 모르겠고 오직 사랑만 있으면 두려울 게 없다고 생각할 만큼 순진했어요. 그 남자도 저처럼 열정만 앞서서 결혼하겠다고 엄포를 놓았죠. 문제는 남자의 부모님이었어요. 저희 부모님이야 어린 딸이 갑자기 결혼을 한다니 당황스럽긴 해도 그 상대가 공장장 아들이니 대놓고 반대하시진 않으시더라고요. 이만하면 제가 가능하겠다 싶은 결혼 중에 가장 조건 좋은 결혼이란 걸 저희 부모님도 어렴풋이 아시고는 그냥 그러려니 하신 거죠. 어린 나이에 멋모르고 결혼한다 쳐도 비록 돈은 많은 집안에 시집가니 돈 때문에 서러울 일은 없을 거라면서요. 반대로 3대 독자인 아들이 많이 배우지도 못해서 공장일이나 하고 이름 있는 집안 출신도 아닌 아가씨랑 결혼하겠다 떼를 쓰니 그 남자의 부모님은 얼마나 반대했을까요? 하지만 철없던 그 남자와 저는 죄송하게도 남자의 부모님이 극렬히 반대하시니 오히려 저희가 무슨 드라마의 주인공이라도 된 것 마냥 애틋해지고 사랑이 더욱 커지더라고요.
그러던 차에 일이 터지고 말았죠. 엄마가 옆집에서 얻어왔다며 잡채를 좀 꺼내서 먹어보라고 권하셨는데 냄새를 맡자마자 속에서 구역질이 올라왔습니다. 바로 화장실로 달려가서 속에 있는 걸 토해내고 힘없이 걸어나왔죠. 엄마가 이상한 눈빛으로 저를 쳐다보는 게 느껴졌어요. 둘 다 말은 하지 않았지만 뭘 생각하는지 감으로 알 수 있었죠. 혹시나 혹시나 했는데 정말 임신이 맞더라고요. 아이 아빠는 의심의 여지 없이 공장장 아들이었어요. 조심스럽게 임신 소식을 알리니 그 남자는 매우 기뻐했죠. 곧 그 남자의 부모님 귀에도 들어갔죠. 상상도 하기 싫지만 아이를 치우라고 닥달하실까 하는 끔찍한 생각으로 걱정했는데 이게 웬걸? 그 남자의 부모님은 언제 그랬냐는 듯 아이가 생겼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결혼을 허락해 주셨어요. 그리고는 저보다도 훨씬 서두르시더라고요. 배가 불러오기 전에 드레스 입고 결혼식을 올려야 하지 않겠냐면서요. 알고 보니 남자도 나이가 조금 있고 3대 독자인 만큼 시어머니도 손자를 오래전부터 바랐다고 해요. 그래서 괜히 결혼 전에 태어난 사생아라고 말 나오기 전에 잽싸게 결혼부터 하라고 하셨죠. 결혼 허락을 받은 것까진 좋은데 그런 얘기를 듣고 나니 뱃속에 있는 아이가 꼭 아들이어야 할 것 같다는 부담감이 생겼어요. 결혼식을 올리고 난 후에는 당연하게 제가 남편의 집에 들어가서 시부모님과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종갓집이네 3대 독자네 뭐네 주변에서 워낙 겁을 줘서 고된 시집살이가 기다리고 있을까봐 엄청 걱정했는데 시어머니께서는 저만큼이나, 아니 어쩌면 저보다 더 뱃속의 아이를 신경 써주시고 이것저것 질문도 많이 하시고 그러시더라고요. 태몽은 꿨는지 꿈에 뭐가 나왔는지, 자기가 애비 임신했을 때는 새하얀 호랑이가 나왔었다고 그때부터 범상치 않은 아이구나 생각했다면서 그러시더라고요. 저는 그런 시어머니께 잘 모르겠다고, 임신한 것도 갑작스럽게 알게 돼서 꿈을 꿨는지 말았는지 기억도 잘 안 난다고 둘러대었습니다. 사실은 꿈을 꿨어요. 아주 귀여운 눈토끼가 달려와서 제 품에 쏙 안기더라고요. 그런데 토끼 꿈을 꿨다고 솔직하게 말하면 반가워하지 않으실 것 같아서 그냥 기억 안 나는 척 입을 다물었어요. 그리고 매 끼니 때마다 고기 반찬을 챙겨주시며 고기를 많이 먹어야 튼튼하고 건강한 사내 아이를 낳는다면서 제가 밥을 잘 먹는지 꼭 지켜봐 주셨어요. 이런 과한 관심이 부담스럽긴 했지만 잘해주시는데 나쁠 건 없어서 그냥 지냈습니다. 다른 사람은 시집가서 시부모님 모시고 살면 집안일에 고부 갈등에 스트레스 받아서 죽으려 한다던데 저는 오히려 시어머니가 세심하게 보살펴 주시니까 오히려 감사했죠. 물론 저를 보살피시는 건지 손자일지도 모르는 제 뱃속의 아이를 보살피시는 건지는 잘 구분이 안 가도요.
혹시라도 제가 부른 배를 잡고 일어나다가 무게 때문에 살짝 휘청이기만 해도 시어머니는 아이고 우리 손자 조심해야지 새아가 하시는데 그땐 기분이 좀 이상하더라고요. 내가 무슨 걸어다닌 아기집인가 생각하니 잠시 기분이 상하기도 했지만 임신 때문에 예민해져서 그런 거고 시어머니도 나쁜 의도는 없으셨겠지 생각하며 좋게 좋게 넘어가려고 애썼어요. 시간이 지나 출산일이 되었어요. 끝나지 않을 것 같던 고통스러운 시간이 끝나고 정신을 차려보니 저는 아주 작고 귀여운 여자아이를 품에 안을 수 있었습니다. 꼭 전에 꾼 꿈 속에서 제게 달려와 안기던 눈토끼 같았어요. 첫 아이를 품에 안은 기쁨도 잠시, 시련은 그때부터 시작이었습니다. 4대 독자가 될 수 있었던 첫 손주가 딸이란 걸 알게 되자 시어머니의 태도가 돌변했어요. 그동안은 사용인을 부려서 집안일을 해결했는데 빨래나 식사 준비, 집안 청소, 걸레질 등등 홀몸으로는 도저히 해낼 수 없는 일들을 다 시키셨죠. 아이를 낳고 산후조리도 제대로 안 된 상태에서 그런 일을 하려니 몸이 죽어났죠. 시어머니는 손녀는 취급도 안 해주시는 건지 육아에도 일절 도움을 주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시집살이는 물론 우는 딸을 보살피고 달래는 일도 전부 제가 도맡아 했죠. 조금만 앉아서 쉬려 하면 귀신같이 나타나서는 어딜 농땡이를 부려? 귀한 집에 시집 왔으면 4대 독자 정도는 안겨줘야지. 어딜 경우 없이 딸을 낳아 어디다 쓰라고. 그렇게 역정을 내시는데 그제서야 저를 챙겨주시던 온정 많은 시어머니는 없었고 종갓집 시어머니다운 모습을 드러내신 이유가 전부 제가 딸을 낳았기 때문이란 걸 알게 되었습니다. 도저히 견디다 못해 하루는 남편에게 시어머니가 딸을 낳은 이유로 나를 종부리듯 부려먹는다 알고 있느냐 말하니 자기 엄마가 원래 좀 극성이라며 누구보다 손자를 기대하셨어서 더 그런 것 같다고 시간 지나면 안 그럴 거라고 조금만 참으라고 하더라고요. 아니면 둘째는 아들로 안겨드리면 괜찮을 거라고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시아버지께서도 제가 고생하시는 걸 보고 집사람이 워낙 아들을 좋아해서 일이 이렇게 됐다며 내가 대신 사과하마 이러시는 거예요. 자기도 3대 독자였지만 어렸을 때 본인 어머니가 자기 위로 누나들만 줄줄이 낳아서 집안 어르신들로부터 구박당한 걸 봐서 그 심정 안다고, 나는 손녀건 손자건 상관없다고 너무 마음 쓰지 말라 위로해 주셨습니다. 육아와 시집살이를 도맡아 하던 제게 시간이 지나 둘째가 생기게 되었어요. 이번에도 다들 기뻐하시며 시어머니도 다시 제가 처음 시집 왔을 때처럼 온화하게 저를 대하시더라고요. 이번엔 꼭 아들이어야 할 거라는 무언의 협박처럼요.
다행히도 그 무렵 시어머니는 시아버지가 새로 고용하신 운전기사 덕에 자주 외출하러 다니셨어요. 밖에 나갔다 들어오실 때마다 마중 나가서 어디 다녀오셨냐 물으면 네 뱃속의 아이 아들이게 해달라고 신령님께 빌고 왔다 하시며 가끔씩은 아들 낳게 해준다는 비싼 영약을 지어왔고 제게 건네기도 하셨죠. 그런 일들이 반복될 때마다 저도 이번에는 꼭 아들이어야만 한다고 아들로 태어나달라고 뱃속 아이에게 부탁했어요. 네가 아들로 태어나야 엄마가 더 고생 안 할 수 있어 하면서요. 괜히 첫 딸에게 미안해졌어요. 이러다 둘째를 아들로 낳으면 시어머님처럼 저도 모르게 아들 아들 하게 될까 봐서요. 하지만 그런 걱정은 전부 기우에 불과했습니다. 이번에도 예쁜 딸을 얻게 되었어요. 시어머니께서는 이번엔 아예 아이 태어났을 때 성별만 전해 듣고 딸인 걸 알자마자 얼굴도 안 보고 집으로 돌아갔더라고요. 시아버님도 미안해하며 자기가 집으로 돌아가면 집사람에게 따끔하게 한소리 해놓겠다며 엄포를 놓으셨습니다. 저는 아이를 안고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어요. 출산 후 기쁨의 눈물이기도 했지만 사실은 시어머니께 지금보다 더 구박당할 생각을 하니 서러워서 나오는 눈물이었죠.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기 위해 결혼한 건데 어쩌다가 이렇게 눈칫밥 먹으며 살게 된 건지 제 처지가 불쌍했습니다. 또 친정에 가서 산후조리를 하는데 산후조리가 끝나면 시댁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사실이 저를 하염없이 슬프게 했죠. 제 속도 모르고 시간은 속절없이 흘러 딸아이를 안고 시댁으로 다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어떤 구박도 들을 각오를 간직한 채 시댁에 가니 생각외로 시어머니의 반응은 미적지근했습니다. 첫 딸을 낳았을 때처럼 아들을 낳지 못해서 화내기보다는 그냥 아들을 낳지 못한 며느리를 거의 모른 채 하시더라고요. 따로 말 얹을 가치도 없다는 듯이요. 어떻게 생각하면 더 모욕적인 처사일 수도 있지만 저는 오히려 있는 듯 없는 듯 이 집에서 지내는 게 더 마음 편했습니다. 게다가 시어머니는 외출을 자주 하시면서 새 친구분들도 사귀게 되신 건지 전부 다 더 잦은 빈도로 밖에 나가시더라고요. 시아버지께서 분명 회사에 출퇴근하거나 거래처 갈 때 필요해서 고용하셨다 했는데 어째 기사님은 매번 볼 때마다 시어머님 외출 셔틀용 운전기사가 되어 있었습니다. 하기야 저희 시어머님 고집을 감히 누가 꺾을 수 있나요? 시아버님도 꺾다 못해 그냥 반쯤 포기하고 같이 사시는데 말이에요. 이건 오래전부터 이 집안에서 부엌일 하시던 아주머니가 제게만 몰래 알려주신 이야기인데 시어머니도 처음 이 집안에 시집 오셨을 때 오랫동안 아이를 못 가져서 집안 어르신들께 눈엣가시나 다름없었다고 해요. 아들은 고사하고 아이가 안 생겨서 기어코 며느리 잘못 들여 우리 집 때 망하게 생겼구나 싶었을 때 겨우 임신에 성공했는데 그게 지금 제 남편이라고요.
그리고 이건 정말로 자기밖에 모르는 건데 자기가 어렸을 적부터 이 집안에서 식모살이를 해서 시아버님과 나이대가 비슷했대요. 그래서 시아버님이 결혼한 이후까지도 나름 누님 누님하며 잘 따랐는데 시어머님과 결혼하고 나서 시어머님 성질을 못 이겨 유독 많이 힘들어했다고 하더라고요. 게다가 이혼하고 싶다고 말한 적도 있었는데 그 후에 바로 시어머니가 임신하시는 바람에 자기는 아무것도 못 들은 척 그냥 넘어가게 됐었다고요. 시어머니께 이런 과거가 있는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그런 사람이 자기도 구박받고 힘들었을 적 생각 못하고 똑같이 저를 구박하는 게 참 우습더라고요. 개구리가 올챙이 적 기억 못한다는 속담이 괜히 나온 게 아니구나 싶기도 하고요. 뭐 이제야 시어머니가 제게 대놓고 구박하시지도 않고 바깥으로 놀러다니느라 바쁘시니 특별히 신경 쓰지 않았어요. 그러던 차에 셋째 아이가 제게 찾아와 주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첫째, 둘째 때와 달리 셋째 소식을 듣고도 그러냐며 심드렁한 표정이셨어요. 이번에도 보나마나 딸이 아니겠냐 이런 뉘앙스였죠. 이제 손주고 나발이고 신경 안 쓰시는 건지 아들 낳게 해달라는 기도나 영약도 없었죠. 오히려 부담감이 사라지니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마침 엄마 얼굴을 보고 직접 셋째 소식을 전하고 싶어서 시어머니가 외출한 사이 저도 조금 멀리 떨어진 친정 어머니 댁으로 갔습니다. 늘 그렇듯 엄마는 굉장히 기뻐하셨어요. 오랜만에 밖에 나가서 맛있는 거 먹고 너 임신 축하 선물이나 사자며 읍내로 나갔죠. 이리저리 돌아다니며 가게를 구경하는데 배가 슬슬 아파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직 임신 초기인지라 유산 가능성도 높았기 때문에 엄마와 저는 급한 대로 원래 다니던 산부인과가 아닌 엄마 집 근처의 산부인과에 가게 되었습니다. 별일은 아니고 잠시 긴장 상태여서 통증이 느껴졌을 수 있다는 의사의 진찰을 받고 복도로 걸어나가던 중 익숙한 옷차림을 한 사람이 앞쪽 진료실에서 나가는 걸 목격했습니다. 아무리 봐도 시어머니가 오늘 입고 나가신 옷과 똑같았어요. 시어머니가 왜 산부인과에 오셨지? 싶어서 시어머니가 나온 진료실에 급하게 들어가 의사 선생님께 사정을 대충 꾸며내어 말씀드렸습니다. 사실은 방금 나가신 분이 저희 시어머니이신데 최근에 영 기력도 없어 하시고 어디 큰 병이라도 생긴 건가 해서 물어봤는데 아니라고 역정만 내시고 정말 큰 병 있으신데 저희 걱정해서 숨기는 건가 해서 몰래 따라와 봤더니 산부인과였다고. 혹시 자궁에 암이라도 생긴 건가요? 어떤 진찰 받고 가신 건지 꼬치꼬치 캐물으니 의사분이 웃으시면서 <laughs> 아, 축하드려요. 곧 시동생 생기시겠어요. 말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린가 싶어 당황한 표정으로 의사 선생님을 바라보니 방금 초음파도 찍고 가셨다며 초음파 사진을 건네주시며 시어머니께서 아들을 임신하셨다고 알려주시더라고요.
사진을 받아들고 여전히 믿기지 않은 채로 병원을 나왔습니다. 엄마에게 말씀드리니 이게 웬 겹경사냐며 웃으셨죠. 오늘 시댁으로 돌아가면 시어머니가 깜짝 발표를 하시려는 건가 싶어 저녁 식사 내내 긴장하며 앉아 있었는데 글쎄 시어머니께서는 아무 말씀 없이 자리를 뜨시는 겁니다. 왜 말씀을 안 드리는 건가? 혹시 나이 먹고 임신을 하신 게 창피해서 그러신 건가? 그것도 아니면 남편의 3대 독자 타이틀이 깨질까봐 숨기시는 건가 싶었죠. 아무리 그래도 아이 아빠이실 시아버님까지 계속 모르고 계시는 건 좀 아니다 싶어서 시아버님이 밤에 마당을 산책 나가실 때 살짝 귀띔해드렸습니다. 아버님 어떡해요? 이제 아들이 둘이나 생겨버리셨네요? 하며 웃으면서 말씀드리니 그게 대체 무슨 소리냔 표정으로 저를 응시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받아온 초음파 사진을 보여드리며 오늘 산부인과에서 나오는 시어머니를 본 걸 전부 얘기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아버님 안색이 불그락푸르락 하시는 겁니다. 왜 그러시나 싶어서 물으니 아버님이 심각한 표정으로 말씀하셨어요. 굳이 너희에게까지 말은 안 했지만 1년 전부터 집사람이랑 나 각방 쓰고 있어. 그런데 임신을 했다는 건, 네, 시어머니가 가진 아이는 시아버님의 아이가 아니란 뜻이 되겠죠. 어떤 위로의 말씀을 드려야 할지 몰라 입만 뻐끔뻐끔하고 있는데 뒤쪽 정원에서 두 사람의 말소리가 들려왔어요. 하나는 시어머니, 다른 하나는 운전기사님이었죠. 나 임신했어. 정말이야? 이걸 어떡하지? 빨리 바깥 양반이 눈치채기 전에 지워버리자. 내일 바로 병원 다녀와. 싫어. 당신 아이잖아. 아들이래 아들. 시어머님이 가진 아이 아빠가 누군지 드러나는 순간이었습니다. 어쩐지 과할 정도로 외출을 많이 하신다 싶었어요. 앞으로는 기도하러 간다, 친구 만나러 간다 해놓고 뒤에서는 시아버님 운전기사랑 불륜을 저지르고 있었던 거죠. 저랑 함께 숨죽이고 유심히 듣던 시아버님이 못 참겠다는 듯 호통을 치시며 두 사람에게 달려가서 운전기사를 밀쳐서 쓰러뜨리고 시어머님의 뺨을 후려쳤어요. 이게 지금 내 집에서 뭐하는 짓들이야? 여보, 나 몰래 운전기사랑 놀아난 것도 모자라서 아이를 가져? 집안 망신도 이런 집안 망신이 없네. 그래, 당신이나 당신이 그렇게 좋아하는 아들 낳아. 대신 당장 내 집에서 썩 꺼져! 다신 우리 아들 볼 생각 말고 둘 다 썩 꺼져버려! 시어머님과 운전기사는 불같이 화를 내시는 시아버님에게 겁먹고 후다닥 달려서 도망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길로 시아버님은 시어머님과의 이혼 절차를 밟으셨죠. 시어머님이 불륜으로 인한 유책 배우자나 다름없어 별다른 어려움 없이 재판이 끝났습니다. 그렇게 아들아들 하시던 시어머니 결국 직접 아들을 임신하고 말았네요. 그 후로 전해 듣기로는 운전기사와 시어머니는 살림을 차렸다가 또 시어머니 성격이 문제가 되어 이혼했다고 해요. 늙음하게 창피하시지도 않으신가 봅니다.
저는 어느새 40대가 되어 딸 셋을 키우고 있어요. 네, 시어머니가 불륜을 저질렀을 때 제 뱃속에 있었던 셋째도 딸이었어요. 시어머니가 없으니 딸만 셋인 게 아무렇지 않더라고요. 남편이나 시아버님도 원래 그랬듯 아이 성별을 별로 신경 쓰지 않으시고요. 지금은 저희 시댁 집안더러 종갓집 3대 독자라고 칭하던 것도 없어지고, 아, 그 딸부잣집? 하면 저희 동네 사람들은 다 알아요. 저도 종갓집이니 몇 대 독자니 뭐네 하는 것보다 딸부잣집이란 소리가 더 듣기 좋네요. 사랑스러운 딸들 덕분에 웃는 날이 많아요. 딸들이 나중에 사회에 나가서도 꿈이 꺾이는 일이 없도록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을 생각입니다. 앞으로도 저희 딸들과 저, 그리고 남편과 시아버님까지 오래오래 건강하고 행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항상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